네, Kim Hwa Hyun입니다. 민법 하루 한 문제 진행하겠습니다. 이 시간 삼십사 회 오십팔 번 변형 문제입니다. 문제는 네이버 밴드 풀어보시고 해설은 여기서 확인해 주세요. 네, 문제 보겠습니다. 전세권 틀린 거죠. 일 번 전세권 설정자, 설정자가 소유자죠. 앞에 시옷, 시옷, 설정자가 소유자입니다. 설정자 목적물 인도는 전세권 성립 요건이 아니죠. 나중에 인도도 됩니다. 반면 전세금 지급은 성립 요건입니다. 자, 이 번 타인 토지 있는 건물에 전세권 설정했죠. 자, 미래 패턴을 꼭 이어주세요. 이렇게 건물 나오고 전세권이나 또는 저당권 똑같아요. 건물에 전세권이나 저당권 나오면 제일 끝에 토지 사용권입니다. 토지 사용권에 항상 미친다로 끝나요. 그러니까 지상권이나 토지 임차권입니다. 아무데나 미치면 안 돼요. 어디에 미쳐요? 토지 사용권, 지상권이나 토지 임차권에 미친다로 끝납니다. 다시 꼭 패턴을 기억하세요. 건물 전세권이나 건물 저당권 나오면 마지막에 지상권이나 토지 임차권에 미친다로 끝납니다. 삼 번 전세권의 사용수익권 등을 배제하면 용익물권 성격이 없네요. 배제하고 채권 담보만을 위해서 전세권 설정은 허용되지 않습니다. 사용수익권 등을 배제하지 않았을 때만 허용됩니다. 사 번 전세권자는 목적물 현상을 유지하고 통상의 관리에 속한 수선을 해야 되죠. 전세권자가 해야 됩니다. 여기 든 돈이 필요비라 전세권자는 필요비 달라고 청구 못하는 거죠. 오 번 건물 전세권이 이제 법정 나면 등기 없이, 등기 없이 떠올라야 돼요. 법정 갱신되면 전세권자는 등기하지 않아도 제삼자 누구에게나 주장 대항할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이 번입니다. 네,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민법 파이널 정리 에이포 삼십이 페이지 분량으로 민법 전과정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에서 클릭하시면 갑을병 사례 특강으로서 좀 더 자세하고 상세하게 민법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